나오라 붙입니다.
For every time you block me on your page, and all the texts you send but never say. You think you shattered me, oh babe, don't play.
동혁이랑 같이 사이판을 가게 되었어요. 근데 인천공항이 파업이라 그래가지고 다른 브이로그 보니까 다 파업 때문에 엄청 오래 기다렸다고 하셔서 저희는 9시 비행기인데 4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laughs> 왔습니다.
유튜브 하시나 봐요.
네, 저 유튜버입니다. 약간 이렇게 자꾸 킹받게 하고 있습니다. 열받게. 킹받게 계속 이렇게 저의 모든 모습을 찍어주고 있는데 편집은 안 할 거라 그래서 저한테 아무 의미가 없는
아니, 소장용, 아니, 갠소용.
<laughs> 갠소형이래요. 예전엔 이러지 않았는데 분명 외국 가면 저희가 한국 음식이 그리울 것 같아서 고작 4일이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 거에 집중해줘야지. 내 거에 집중하면 어떡해.
우리 남주TV.
아니.
얼굴이 아주 번들번들해지셨네.
저희는 무사히 잘 도착했고요. 뭔가 어쨌든 환영을 받으면서 사이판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남주TV.
<laughs> 진짜 자꾸 남주TV 찍지 마시라고요.
남주TV. 찍지 마시라고요.
찍지 마시라고요.
찍지 마시라고. 선글라스부터 챙기시는,
네, 전 눈이 소중하니깐요.
바로 선글라스부터 챙기는 김남주. 김남주 TV.
와, 이것이 나의 첫 사이판이다. 진짜 이거 어떻게 나오는 거야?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진짜 이게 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한국어를 대부분 해주셔서 그렇게 크게. 근데 해가 남다르다, 야. 해가 남달라. 렌트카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일단 가는데 어떻게 될진 모르겠어요. 저희가 계속 운전 이런 오픈카를 처음 타봐가지고 잘 몰랐는데 끼기끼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창문에서. 그래서 이거 왜 이러지? 근데 뭐 오픈카가 열리고 닫히고 하니까 그러겠지 했거든요. 근데 달리다 보니까 이상한 거지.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아구가 안 맞아요. 그래서 이건 비 오거나 이러면 꼼짝없이 내가 다 내게 생긴 거지. 그래서 일단은 가서 이걸 얘기를 하고 다른 차로 바꾸거나 아니면은 refund를 해달라고 하려고 하긴 하거든요. 너무 예쁘다.
물빛이 남달라 진짜. 괌보다 훨씬 훨씬 깨끗하다. <laughs> 유튜브 각이다.
제가 그 사이판에
모든 거 다 refund를 했고 지금 택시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그냥 어플로 25달러를 주고 크라운 호텔까지 택시를 예약을 했습니다. 한번 일단 좀 이런 좌충우돌 있었지만 또 재밌게 할 수 있잖아. 근데 하지만 동혁이는 굉장히 수심이 깊고요 지금. 체크인을 어디서 하는 거지? 왼쪽에서 하는 건가 보다. <gasps> 우와 진짜 예쁘다. 열어볼까? 너무 예쁜데 진짜 이 한 발자국도 못 나가거든요 지금. <laughs> 저기 swimming pool에서 놀면 될 것 같고 평소에.
생각보다 좋네.
너무 예쁘다.
swimming pool이.
좋은데요? 우와 좋아 좋아.
사람이 겁나 없어.
저게 지금 저희 여기 호텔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저희가 그때 유튜브로 봤을 때는 공사가 중단됐다고 알고 있어요. 저희 자리는 이렇게 되게 좋은 곳에 앉긴 했는데 생각보다 석식을 먹을 만한 게 많이 없어서 군것질을 좀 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식사를 일단 만족스럽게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 계속 조식 석식을 계속 붙여놨는데 혹시 근데 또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저희가 밖에 나가서 먹었을 때 이것보다 나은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의심도 있어서 이걸 잘한 선택이다 못한 선택이다 말하긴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하고. 아 근데 진짜 기깔나 진짜. 아니 근데 오세요 오세요 <laughs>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 어떻게 저런 느낌이지?
나 이걸로 안 찍고 나는 사진
I love Saipan. 고마워요 동혁.
찍어도 되겠다.
오. 그냥 가격 주변 정찰을 하러 들어왔습니다. 나 이제 계산 잘 못해서 여보가 확인해줘야 된다.
그 오리꼬리.
키티 가방. 키티 가방이랑 고래 목걸이.
오리꼬리.
이런 거는 계산이 어려운데 어떡해?
그러니까 13불이면은 저거는 그냥 13,000에다가 50% 더하면은 2만원.
와.
21,000원 정도.
아까 알려줬으니까 한 2만 원 넘는 거지.
17,500원에다가 한 25,000원 되는 거지.
동혁이가 좋아하는 절크다. 여기가 진짜 찐 그냥 로컬이라고 하셨어요. 일단 저희가 정보가 많이 없기 때문에 알아보고 왔는데도 좀 다르더라고요. 아까 거기는 15불 막 이랬잖아요. 여기는 그래도 3불, 5불 좀 약간 사람이 좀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정도고 이렇게 다
와, 완전
카테고리화가 엄청 잘 돼서 진짜 그냥 마트예요.
마트다.
이런 거 사자.
석수 좋다.
어딨어?
여기 석수 아니야?
그러네.
하이트진로 군도? 대박.
일단 굉장히 한국 감성이 나는 곳을 찾아서 제가 너무 배고파 하니까 동혁이가 빵을 좀 사서 가자고 하거든요.
샤카페?
좋은 아이야.
아닌데?
그것 때문에 노트북 안 가져왔는데.
왜?
오.
Jack, come back. Jack, come back.
됐다? 아, 지금 됐다? 건들지 마.
Jack, come back.
아니야, 건들지 말라고. 건들지 말라고. 제가, 아, 건들지 말라고. 네, 할게.
나나나나나나.
저기서 민물 수영을 마치고 여기 사람들이 많이 바다를 보러 가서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 와중에 이런 자그만한 아까 도마뱀도 있었는데 어머, 쏙 들어가는 거 봐. 잠깐, 잠깐, 잠깐. 응. 어머 놀래, 어머 놀래, 어머 놀래, 어머 쏙 들어가. 괌에서처럼 뭔가 모래사장을 비추는, 우와,
진짜 별이 잘 보이긴 한다.
진짜 예쁘다.
이것 봐.
아니, 그거 어쩌라고.
이것 봐. 야, 어떻게 이렇게 찍히냐? 너무 잘 찍혔다.
아니, <laughs> 아니 지금 놀래는 그 조명도 진짜 그런 조명이 어딨냐?
와, 진짜 개잘 찍혔다. 레전드. 이거 보자.
아, 치워, 치워, 치워. 두 번째 날입니다. 지금 바깥이 진짜 무서울 정도로 파랗거든요. 저희는 오늘 ATV 오토바이를 체험을 하고 이제 그 다음에는 차를 다시 빌려와서 운전을 하면서 다닐까 합니다. 음식을 먹으려고 왔거든요. 너무 완벽합니다. 어제 이상했나봐. 우와, 맛있다.
여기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 예, 이게 저.
네. 와, 멋있다.
Pochao. That's the top of Chow Mountain up there. From here, we walk through this trail to the photo area.
아, 네.
Take a lot of photos, okay?
아, 오케이.
From here, after we're done there, from here, we come back through here, and then we go back down from here.
응, 응, 응. 아, 오케이.
와.
<gasps> 우와. 어떡해. 너무 예쁜데? 우와.
앉아 서봐.
제일 유명한 아시아 렌트카를 가려고 했다가 여기서 저희 호텔에서 오는 길에 길 렌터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과연 한국인의 길일까? 이러면서 이제 오긴 했는데 컬러가 예쁜 것들이 많이 있어서 혹시 가능하신지 비수기여가지고 지금이 여쭤봤는데 가능하시다고 하셔서 저희가 일단 연락을 해가지고 했습니다. 아까 여기 차 빌리는 곳에서 여기 이나스 키친이라는 곳이 수제버거가 맛있다 그래서 저희랑 왔고요. 겨우 들어왔고 치즈버거 2개 시켰고요. 왜 이렇게 심각해? 저희 시켰고요. 치즈버거 2개랑 하나는 sweet potato, 그냥 일반 potato 이렇게 2개 시켰습니다.
뭔가
저기 진짜 왜 이렇게 진짜 에메랄드 빛이네, 저기는?
저 바다로 가보자.
보이려나, 여기랑? 에메랄드 빛. 비가 또 왔었다가 그쳤는데 계속 비가 오다 안 오다를 반복해요. 저희 차를 여기 잠깐 세웠는데 <gasps> 이 차랑 이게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우와. 아니 근데 여기 되게 생각보다 아따가! 우와! 오! <gasps> 우와, 진짜 예쁘다. 무슨 덕비치라는 곳으로 와봤는데 일반 여기 현지분들도 되게 이렇게 잘 논다고 해가지고 저희도 한번 여기서 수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괴롭히고 싶어지는데?
아니야, 하지마. 아씨.
점프. 끈다용.
<laughs> 어떡해. 왜 저렇게 보냐고. 쭈쭈. 쭈쭈. 그래, 한번 먹어봐. 무봐. 사람들 따라가지 말고. 가뿐비. 가뿐비. 여기 정말 저희 최애 커피집이거든요.
커피.
근데 바로 먹다가 따라란. 여기서 온 것 중에 제일 비가 많이 오는 중.
108계단이 140개인가 그래도.
거기가 생각보다 힘들었었어가지고 이제 저희는 그 스킨스쿠버 다이빙을 갈 거거든요. 근데 스킨스쿠버 다이빙 가는데 좀 무서운 게 거기서 막 잠수 한번 해보세요 이래가지고 그 구명조끼를 벗고 밑으로 내려가는데 너무 귀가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큰일 났다 이래가지고 우리 지금 스킨스쿠버 어떡하지? 이러면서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
라오라오 비치에 왔어요.
모자도 내려놓고.
네.
지도 벗을까?
응.
자, 자, 천천히. 아, 아. 무겁겠다, 여보.
아, 오늘의 석식은 아주 맛있게, 아주 맛있습니다. 역시 토요일이 최고입니다.
오늘은 선녀입니다.
저희 지금 반자이 클리프, 이따 반자이 클리프, 저기. 반자이 100% 많이 별 보러 오신다는데 지금 이러거든요. <laughs> 동혁이가 저희 내리지 말자고. 그래서 그냥 오픈카로 그냥 위를 보면서 가는 걸로 지금 경로를 바꿨습니다.
오픈카로.
그리고 윙 비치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는 또 들어보니까 또 엄청 그 산적같이 차를 세우고 이러면은 차를 털어간대요. 나쁜 사람들이 좀 많은가 봐요. 질이 좀 안 좋은 분들이 계신가 봐요. 그 얘기를 듣고 저희가 지금 이런 길을 가니까 내리기가 싫은 거죠.
사이판 길냥이한테 지금 친분 조지는 중.
잠깐만. 잠깐 기다려, 기다려.
너무 너무 똘망똘망한데 지금?
맛있죠? 저희도 한국인들이 많이 온다는 갓파더스 바 왔습니다.
이거 진짜 많이 나온다. 변신아. 아닌데? 캐니언.
어제 저녁에 갔던 길인데요. 밝으니까 그래도 이 정도 보이네요. 오늘은 북쪽으로 한번 다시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어제 갔던 만세절벽이랑 이런 곳을 한번 더 쇽 보고 오려고 해요. 제가 만세절벽을 가는데 여기를 지나칠 수가 없어서 한국인이 딱 그런 게 지금 담겨 있거든요, 여기에. 들을 또 기리는 것 같아요.
아닌가?
자살절벽은 좀 더 가야 되긴 하거든.
아, 그래.
근데 이 푸르름이 무서워요. 이 푸르름이 뭔가 나를 집어삼킬 것 같아. 이제 일본군이 태평양 전쟁에서 조금씩 지니까 천황폐하 만세 하면서 여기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만세절벽이고, 자살절벽이라는 곳도 있는데 거기도 이제 똑같이 폐색이 짙어지니까 이제 일본군들이 거기서 많이 자살을 했다. 여기는 자살 절벽 앞에 있으면은 바로 있는 자식이. 여기서도 와, 야, 이건 진짜로 죽는 거잖아.
어. 완전 그냥 절벽.
이번에는 낮은 거를 빌렸잖아요. 그래서 새섬에는 못 들어간다고 해서 새섬, 이건가 보다?
응.
전망대로 왔습니다.
응.
보인다고?
새 안 보여?
전혀 안 보여.
야, 눈이 안 좋구나.
지금 안 좋지. 한 3일 정도 못 꼈으니까.
<laughs>
네, 산타루데스라는 성당이고 여기에 마실 수 있는 물이 있다고 해요. 유일하게 여기서 사이판에서 먹을 수 있는 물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입만 대자.
나온다. 어, 나온다, 나온다.
이제 입만 대 그냥. 입만 대고 청소니까.
가격도 1.5배임. 가격이 거의 2배임. 당연하네.
수속을 밟으면서 여기 뭔가 duty free가 엄청 간지나게 있다 했는데 다 텅텅 비어가지고 당황했어요. 근데 여기 옆에 작은 샵이 운영되고 있긴 하니까 저희는 여기서 기다리다가 타고 가겠습니다.
Say that I was wrong, been busy with my life. Didn't catch the signs, and now I'm better off alone. 'Cause if you like the way you act that much, oh darling, you should go and heal yourself. And if you think that I'm still hanging on to ghosts, you should go and heal yourself.